정부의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영월군이 인구 정책 사업을 새롭게 재편했습니다. 인접 시군에 일자리를 잡아도 영월에 거주할 수 있도록 교통비를 지원하고 출산장려금도 많게는 10배까지 늘렸습니다. 인구 지키기에 총력을 쏟겠다는 겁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최근 5년 동안의 영월군 인구 현황입니다. 2018년 4만 명이 붕괴됐고 이후 감소세를 이어가며 지난해 말 기준 3만 7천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출생자 수는 해마다 줄어 작년에 100명 아래로 내려갔고 반대로 사망자는 400명대를 유지하며 두 그래프 사이의 간격이 점점 벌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이에 영월군이 인구 소멸을 조금이나마 극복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번에 인구 정책 사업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특히 인구 유출을 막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선 타 지역 출퇴근 교통비를 새로운 지원책으로 마련했습니다. 영월에 살면서 다른 지역에 직장을 둔 경우 매월 10만 원씩 지급합니다. 더불어 출산 장려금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첫째와 둘째, 셋째에게 각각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을 주던 것을 100만 원과 300만 원, 1000만 원으로 높여 최대 10배까지 늘렸습니다. 추진 중인 공공산후조리원과 함께 아이를 낳는 가정에 부담을 덜어준다는 취지입니다. 이외에도 다자녀 장학금 지원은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전입장려금 지원도 기존 1년이 지나면 지급하던 것을 3개월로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더 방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려면 정주 인구가 어느 정도 보호돼야 되거든요. 어떤 출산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친다기보다는 가계 부담, 출산을 하시는 분들한테 가계 부담을 줄여준다는 의미로.
하지만 일각에선 지원 정책을 늘리는 방식으론 인구 유출을 막기에 한계가 있다며 다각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지원금을 또 더 많은 지원금을 준다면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그게 아니라 진짜로 이 도시에서 살고 싶다. 진짜 이 도시가 매력적이다. 이런 것들을 알려서 좀 느리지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한편 영월군은 대부분의 보조금을 지역화폐로 지급해 지역경제 활성화도 동시에 이룬다는 전략입니다. 또 지역에 알맞은 인구정책 발굴을 위한 연구 용역도 시작했습니다. 당장 인구 증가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더 이상의 감소는 저지하겠다며 그야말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